지금 우리 공동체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는 일에 대하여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그 은혜를 구하지를 않았고 그냥 죽고 나면 하늘나라 가는 데만 관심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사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나타나심 은혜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일을 구하는 공동체가 이 땅에 많지 않아요. 우리도 뭐 하나님 나라 얘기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 소원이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갈급함이 되는 일은 좀처럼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땅에 어느 공동체이든지 뭐 지금 뭐, 뭐 몇만 명이 모이는 교회든지 또 농촌의 작은 교회든지 하나님은 그 숫자에 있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한 사람을 들어서도 쓰시고요. 그 무리를 통하여서도 역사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최소 이백만 명, 최대로 보면 육백만 명이라는 사람들이 광야 학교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꿈꾸지 못했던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성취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출애굽기 말씀을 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가이드, 사용 설명서, 지침서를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나아갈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방황하고 허송세월 보냈지만 우리는 십오 일이면 갈 수 있는 그 길을 십오 일에 갈 수 있는, 아니 하나님이 더 일찍 가고자 원하시는, 가기 원하시는, 보내고 싶어 하시는 그 땅을 우리의 걸음을 통하여 성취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수하고 실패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거를 보여주시겠어요? 너희도 실패해야 간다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자리, 우리는 그 실패를 반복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따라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꿈꾸지도 못하고 바라지도 못하고 현실 앞에서 늘 낙심하고 나를 보고 또 탄식하면서 살아왔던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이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자리에 초대받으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그 자리에 초대받은 사람, 누가 낫고 누가 부족하고를 하나님 가리질 않으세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 뜻을 나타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어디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마치 그 일들을 자기 중심적으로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았던 것들, 익숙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는 것을 훈련시키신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오늘 르비딤을 가게 돼요. 근데 르비딤에 가서 문제가 생겼어요. 만나도 있고 메추라기도 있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는 은혜는 있었지만 그 쓴물 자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대뜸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것입니다. 우리 가축을, 내 자식들을, 우리를 여기서 목말라 죽게 하려고 하냐고 막 모세의 표현대로 하면 지금 그냥 한 사람 두 사람 원망하는 게 아니에요. 너도 나도 다 원망해서 모세를 돌로 칠 것과 같은 기세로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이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 여쭙니다. 신기한 것은요, 하나님께 여쭈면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쭈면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뭡니까? 가서 장로들을 이끌고, 너 혼자 하지 말고 장로들을 이끌고 그 공동체가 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자리로 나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익숙하게 손을 들어서 그 지팡이를 들고 지시했던 그 지팡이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지팡이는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뭐예요? 약속이죠. 그 지팡이 들고 가서 반석을 치라라고 명령하세요. 모세가 장로들을 이끌고 가서 반석을 치자 그곳에서 생수가 샘이 터져 나온 거예요. 신기한 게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처음 그들이 익숙했던 나일강, 그 애굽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젖줄과 같았던 나일강, 그것을 먹기도 하고 농사에 사용하기도 하고 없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나일강을 피로 바꾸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시죠. 그리고 나서 홍해를 건너게 하세요. 홍해도 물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마라의 쓴물, 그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죠. 그리고 나서 오늘 물이 아예 없는 이곳에서 반석을 쳐서 물이 터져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것. 여러분, 우리가 금식을 해도요, 그냥 아무것도 물도 안 마시고 금식하면요, 사람이 얼마를 살 수 있을까요? 물도 마시지 않고 그냥 단식, 아예 음식을 물도 안 마시고 단식을 하면요, 사람이 칠 일 이상 살 수가 없어요. 물을 마시기 때문에 사십 일도 살고 사십 일 더 이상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은 우리 몸에 물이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을 다 거반 이루는 것이 물이에요. 그러니까 물은 가장 우리에게 가까운 것이죠. 가장 친숙한 것이죠. 정말로 없으면 안 되는 것이 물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그렇다라고 생각하며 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이 물에 대하여서 계속해서 그 나일강을 피로 바꾸시기도 하시고, 그 홍해를 건너가시고, 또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오늘 르비딤에서는 마사, 므리바라고 하는 반석에서 물이 나는 역사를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우리의 삶에 익숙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하고, 오늘 므리바라는 이름의 뜻은 다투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과 다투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원망하면서 불평을 쏟아냈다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도 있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언제 받았냐는 듯이 또 자기 중심적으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물이 뭡니까? 어떤 사람은 재정일 거예요. 돈 문제 때문에 그래요. 너무 익숙한데 그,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도 입었는데 또 그것 때문에 지금 재정이 어렵다라는 이유로 하나님 앞에 나 하나님 모르겠어요. 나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기도도 안 나와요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 물이 건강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 물이 자녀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 물이 자기가 일생 이것이 옳다라고 믿는 자기의 신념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그 가장 익숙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되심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장 익숙한 것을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원리가 어디에 있어요? 오늘 보니까 그 반석을 때릴 때 그 반석이 쪼개어져서 거기에서 생수, 생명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장 익숙한 것의 공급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장 가까운 우리의 공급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해 주셔가지고 어제 우리 한희수 권사님 어, 뇌출혈인데 피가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그 양이 일반적인 그 기준으로 봤을 때 그 부위가 넓고 양이 많아요. 뭐 부위가 넓으니까 당연히 양이 많겠죠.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이제 연세가 좀 드시면 설명을 이렇게 해요. 연세가 좀 드시면 뇌가 조금 작아지고 그래서 그 자리를 그게 출혈이 있지만 버티고 있는 거다 이렇게 설명해요. 그러면서 젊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이 그 정도 부위에 그 정도 출혈이 되면 무조건 두개골을 개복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거다. 그러니까 얼마나 급해요. 응급 상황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상황을 지켜보기 위해서 중환자실에 가는 거예요. 이게 언제 그렇게 갑자기 뇌가 이제 영향을 받아서 결국은 이제 사망에 이르는 아주 응급 상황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 앞에서도 제가 그 얘기를 듣는데 어떡하지? 아, 이렇게 잘못되면 돌아가시는 건가? 이런 염려와 두려움이 하나도 없어요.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공급을 확인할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나타내시는 자리에 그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 때문에 동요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다른 분들도 제가 목사로서 영적인 아버지라 부르는 자임하는 제가 막 안타까운 마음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어머니가 되니까 또 이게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런 설명을 쭉 하는데 가슴이 막 내려앉고 어떡하지 염려가 되는 게 아니고, 아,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구나. 또 하나님이 듣게 하실 게 있구나. 하나님이 보게 하시려고 하시는구나. 그 믿음이 딱 들어오니까 아무런 마음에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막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 자체가, 생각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그렇게 와가지고 태연하게 그런 일이 있으니까 기도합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앞에서만 그러고 돌아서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왜요? 우리의 건강은 하나님이 근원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입을 여는 그 공동체, 그 개인을 하나님은 책임져 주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가 지금 어느 때보다 기도해야 될 때 아닙니까? 근데 어느 때보다 기도하는 어, 기도의 용사 우리 조정옥 권사님도 갈비뼈가 부러지시고 그 힘이 없으셔가지고 요양을 가셨고, 또 어느 때보다 기도하는 일에 순종하면서 날마다 또 낮에 와서 또 기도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 한희수 권사님도 중환자실에 들어가시고, 왜 이렇게 되는 일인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실 일이 많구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내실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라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차이인 거예요. 이때 믿음을 딱 붙잡고 믿음의 자리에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신기한 게 있어요, 여러분. 므리바에서 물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것을 원래 이름은 르비딤 아닙니까? 근데 그 다음 장면이 뭐예요, 지금? 갑자기 아말렉이 쳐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왜 아말렉이 쳐들어왔을까요? 여러분, 광야에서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왔다는 소문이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났겠죠. 그러니까 아말렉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에서가 기골이 장대하고 얼마나 무시무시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후손들도 다 그, 그 피가 이게 흘러내려가니까 싸움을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되게 호전적인 사람이에요. 에돔 족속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 물이 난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해요? 그들을 공격해 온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그 은혜가 있는 자리가 어떤 일이 생겨요? 어려움이 시작되는 이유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재정을 막 부어주시면 아, 살 것 같다 그러는데 문제가 어디 있어요? 그 재정이 부어진 자리에 하나님을 또 떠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건강 잃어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아유 고쳐주세요, 아유 너무 아파요, 이럴 땐 하나님을 찾는데 딱 낫고 나면 아유 너무 고생했다, 여행이라도 좀 떠나야지. 그리고 그 건강을 나를 위하여서만 골몰하면서 사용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일이 생기면 반드시 우리에게 아말렉과 같은 대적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일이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안 되면 염려 근심이라고 하는 아말렉이 또 찾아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면 일이 잘 돼도 문제고 안 돼도 문제예요. 그 일이 성공해도 문제고 실패해도 문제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 일이 우리의 손에 있게 되면 문제가 반드시 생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은 하나님이 근원이심을, 주인이심을 늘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아말렉이 공격해 왔을 때 그 공격을 무찌를 수 있는 거예요. 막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그 공격을 어떻게 싸움으로 싸워 이기게 됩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구도가 참 재밌어요. 그 지팡이를 들고 모세가 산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평지에서 공격해온 아말렉을 누가 막아요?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막아요. 그런데 이 아말렉과의 전투가 있기 전에 여호수아는 그냥 모세의 시종일 뿐이었어요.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아말렉 사건을 통하여 모세가 앞으로 등장합니다. 여호수아가 그 전면에 등장하게 돼요. 그리고 모세는 지금 어디 있어요? 그 싸움에서는 안 보이는 산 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자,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그 싸움에서 이겨요. 손을 내리면 싸움에서 져요. 이게 뭐예요 지금? <laughs> 손을 올리면 또 싸움에서 이겨요. 모세가 하는 일은 기도하는 일이었어요. 싸우는 일은 여호수아가 맡았어요. 근데 싸움을 잘 싸울 수 있는 여건이 아니었다는 게 문제예요. 아말렉은 호전적이고 잘 싸우는 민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노예로 살다가 일만 하다가 뭐 싸우는 방법도 잘 알지 못하는, 싸워본 적이 별로 없는, 경험도 별로 없는, 자신감도 없는 오합지졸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그 대적 아말렉은 호전적이고 잘 싸우는 민족이었잖아요. 근데 그 싸움의 승패가 어디서 나기 시작해요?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하나님께 항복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곳에서 역사하시고, 손을 내리면 그곳에서 패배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손을 내리면 이게 무슨 뭐 게임하는 것도 아니고 올리면 이기고 내리면 내, 지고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옆에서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앉히고 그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그 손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싸움을 결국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그것을 여호와 니시, 여호와의 승리, 승리의 깃발이라고 부르는 곳이 바로 르비딤이 된 거죠. 재밌는 게 뭡니까? 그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기도하는 자리가 기도가 그치지 않도록 돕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론은 우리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제사장들의 시작이요, 하나님의 제사장의 가문인 아론은 너무 잘 알죠. 하나님이 붙여주신 동역자잖아요. 근데 훌은 누굽니까? 훌은요, 오늘 여기에 등장하고 성경에 한 번도 나타, 나오질 않아요. 언급이 없어요. 훌이 누군지 성경이 말을 안 해주고 있어요. 그냥 여기에서 훌 그러고 끝이에요.
가장 잘 알려진, 어떻게 보면 가장 눈에 띄는 아론이 있었다 하면 전혀 알려지지 않고 지금도 우리가 알 수 없는 무명의 훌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 그 기도를 돕는 동역자들을 잘 알려지고 직분을 가지고 경험이 많고 하나님이 다 인정받게 한 사람도 쓰임 받지만 아무도 알지 못하는 사람도 동역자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 기도가 사람들이 다 알아주고 내 기도가 사람들이 다 인정해주는 사람 아니어도 하나님은 관계없이 그 기도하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기도를 돕는 일을 통하여서 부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아유 나는 뭐 기도할 줄도 모르는데, 아, 내 기도는 뭐 별로 그냥 드러나지도 않고, 아유 뭐 나는 기도하는 것도 자신도 없고, 그런 사람도 하나님이 쓰신다라는 거예요. 누구처럼요? 훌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자리에 있는 게 중요하고 그 모세의 손을 딱 붙잡아주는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이 그 현장에서 이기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 내 자녀들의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 내가 손을 대지 못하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건강의 문제를 위해서 우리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우리가 아론과 훌처럼 모세와 같은 마음으로 그 기도의 자리에 서서 주님께 손을 들면 그 싸움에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믿음을 가져야 돼요. 나는 부족하지만 아, 나 훌과 같아. 훌도 쓰임 받았어요. 하나님, 제가 모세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겠죠. 근데 때로는 내가 훌과 같이 아우 나 자신도 없고, 아유 존재가 존재하는 것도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게 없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그 훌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아론과 같이 때로는 아, 나 훌과 같은데 하나님 훌이라도 좋습니다. 하나님 손을 들어 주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보게 하여 주십시오. 준비되어 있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호전적인 아말렉 민족을 싸워 이기게 하셨던 하나님, 그 여호수아가 힘을 내어서 싸웠던 게 아니에요. 온전히 기도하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그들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결론적인 말씀이에요. 우리 십칠 장 십사 절 선포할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멘. 그 대적을 손을 들어 기도했던 자리에서 이기게 되었던 장본인 여호수아에게 기억하게 하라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말해주라는 것입니다. 너의 능력이 아니라 기도의 능력이요, 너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라고 입을 열어 말할 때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를 온전하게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가장 익숙하고 친근한 것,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도 입지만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고 원망하며 불평을 쏟아낼 때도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물질이고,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건강이고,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자녀고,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이 땅의 나의 신념이고, 하나님, 그 익숙한 것 가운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 우리의 생각에 견고한 반석을 쪼개어서 생수가 나게 하셨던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 생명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 반석을 쪼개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우리가 훌과 같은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아론과 같은 사람으로 쓰임받기도 하나님 앞에 구하지만, 우리가 훌과 같은 존재감도 없고 이름도 알려지지 않았으나 그 기도하는 일에 동역하였던 훌이 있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싸움에서 이기게 되었습니다. 물이 터져 나오자 하나님 그 까닭에 공격하여 왔던 아말렉 민족을 주님께서 쳐서 이 땅 가운데 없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이 믿음의 말씀 굳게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입술을 엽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조정옥 권사님, 또 우리 김성순 권찰님, 한희수 권사님, 하나님 우리 많은 환우들 그 이름 불러 기도할 때 주여 그 르비듬 되게 하여 주십시오. 생명, 생수가 나게 하여 주십시오. 아말렉을 하나님께서 무찔러 주십시오. 하나님의 권능으로 승리케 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요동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실 일들을 기대하는 눈을, 믿음의 눈을 들어 보게 하여 주십시오. 이 시간 우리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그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경학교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 하나님 수련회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모든 공동체가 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담대하게 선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